할렐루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 사무엘상 30장 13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0장 13절부터 15절까지 말씀, 여러분 가진 교재 54쪽에 12과입니다. 기도는 응답이 먼저 있다. 이 말씀의 주제가 되는 말씀, 사무엘상 30장 13절부터 15절까지 말씀, 우리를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정말 복된 말씀을 전합니다. 기도는 응답이 먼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기도는 응답이 먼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을 준비해 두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도할 마음을 주십니다. 기도할 믿음을 주셔요. 로마서 10장 17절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 말씀을 기도에 적용하면은, 그러므로 기도할 믿음은 기도하라는 주님의 음성에서 나며, 이 들음은 기도하라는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기도에 응답하겠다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다윗이 기도할 때에 이미 하나님께서 응답을 준비해 주셨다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9장과 30장에 이어지는 말씀인데 상황은 그렇습니다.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붙어 살던 다윗에게 청천벽력 같은 명령이 떨어지지요. 이제 이스라엘과 싸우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의 조국 이스라엘, 예, 이제 블레셋에 붙어 사니까 블레셋에 충성한다는 것을 증명하라고 이제 블레셋 왕 아기스가 이스라엘과 전쟁하는데 다윗을 앞장세웁니다. 안 나갈 수가 없습니다. 나가지 않으면은 블레셋에 있을 수도 없고 또 이스라엘에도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나갑니다. 그런데 웬 은혜입니까? 블레셋의 다른 참 영주들이 이야기합니다. 저 사람은 옛날에 사울의 부하가 아닌가. 그래서 저 다윗이 마음을 돌리면은 우리가 해를 받을 수도 있다. 그래서 다윗이 출전하는 것을 반대합니다. 그래서 감사하면서 이제 사흘길을 돌아서 이 거주하고 있던 시글락이라는 곳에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 기쁨도 잠시 돌아오니까 이 시글락이 완전히 불살라지고 모든 가족들이 다 아말렉에 사로잡혀 갔습니다. 아말렉이 그 사이에 침노해서 그 시글락을 완전히 불살랐던 것입니다. 이제 다윗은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의 이 가족을 아말렉에서 구원하여 주시겠나이까 기도합니다. 왜냐하면은 자신의 가족이 사로잡혀 갔을 뿐만 아니라 그 부하들조차 돌을 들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말씀에 보면 다윗이 그때에 참 분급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하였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문제가 생기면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내가 아말렉을 너의 손에 붙이겠다. 그래서 주님께서 응답하신 줄 믿고 이제 전쟁터로 아말렉을 쫓으러 가는 중입니다. 그런데 아말렉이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예? 그런데 오늘 말씀 보십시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아말렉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아말렉을 너희 손에 붙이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사무엘상 30장 8절에 보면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지금 눈에 적이 어디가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약속하셨어요. 이 말은 하나님께서 먼저 이 아말렉을 따라잡고 찾을 뜻을 갖고 계셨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뜻대로 또 참 신기한 만남을 주십니다. 이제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아말렉을 추격하여서 가는 중에 들에서 오늘 3장 11절 말씀 보면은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랬습니다. 이제 아말렉 군대를 추격하려고 길을 가다가 어떤 쓰러진 소년을 구해줍니다. 이 소년은 사흘 전에 시글락을 침략했던 아말렉 군대의 종이었어요. 그것도 알지 못하고 그런 애굽 사람이 하나인 줄 알고 만나서 떡을 주어 물을 먹게 하고 살려줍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아무리 급해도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선한 일을 하는 중에 그 아이를 통하여서 아말렉 군대를 추격할 수 있게 됩니다. 신기하게도 이 소년은 아말렉 군대의 부하였습니다. 보면은 30장 13절에 보면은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인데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여러분, 며칠 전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렇습니다. 사흘 전입니다. 예, 아말렉이 시글락을 불사르기 바로 그때입니다. 그 전에 이제 다윗이 블레셋 전쟁터에서 떠나서 시글락으로 돌아오던 그때입니다. 그때 이미 이 아말렉 사람의 종이었던 애굽 소년이 버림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소년은 아말렉이 버린 자가 아니라 다윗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대비해 둔 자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사흘 전에 다윗을 도울 사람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응답을 예비해 두셨기 때문입니다. 예. 이제 이 애굽 소년에게 묻지요. 예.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그러니까 이 소년이 자신에게 떡도 주고 물도 주고 살려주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게 나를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하시면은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다. 예, 병이 들어서 버린 그 소년이 이제 다윗에게는 아말렉 군대를 쳐부술 참 길잡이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이미 사흘 전에 예비한 소년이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지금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신 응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는 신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기도는 내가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기도할 마음이 생기면 무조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준비해 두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기도는 응답이 먼저 있다. 다시 받아합시다. 기도는 응답이 먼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흘 전에 이미 시글락이 불탈 때에 이미 하나님께서 시글락을 회복할 수 있도록 아말렉을 따라잡을 모든 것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다만 다윗에게는 기도할 마음을 그때 주신 것입니다. 기도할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줄 믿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서 모두가 기도에 응답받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이 기도 응답의 놀라운 참 신비한 역사를 기대하면서 또 믿음으로 우리 함께 참 공적인 기도를 드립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나라에 이루어지고 이 세계 열방에 이루어지고 우리 교회에 이루어지고 우리 가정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공적으로 우리 기도 제목들이 가지고 이 시간 다 함께 주님 세 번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먼저 기도드리겠습니다.